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세 부분집합 A, B, C에서 두 조건 P, Q가 P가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P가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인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에서는 P는 A 빼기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과 A와 B가 같다, 같은 집합이다 라는 것이 한번 어떤지 확인을 해보면, 자, A 차집합 B가 공집합이면 A와 B가 같다 라고 말해줄 수 있을까요? 이것은 틀렸죠. 예를 들어서 이게 왜 틀렸는지 반례를 들어보면 A는 일이라는 원소가 있고 B에는 일, 이라는 원소가 있다면 A 차집합 B는 당연히 공집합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A와 B는 같지가 않죠. 따라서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은 아닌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필요 조건은 되는지 확인해 보면 A와 B가 같다면 A에서 B를 차집합해주면 공집합이 되는 것은 맞겠죠. 따라서 기역은 우리가 문제에서 냈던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니라 네, 충분 필요 조건만 만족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에서는 지금 P가 A 교집합, B 합집합 C가 B 합집합 C가 나왔다고 했고 Q는 A 합집합, B 합집합 C가 A가 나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충분 조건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 A와 B 합집합 C를 교집합했더니 B 합집합 C가 나왔다라는 뜻은 A와 B 합집합 C를 교집합했더니 B 합집합 C가 나왔다는 뜻은 이 B 합집합 C가 A에 쏙 들어가는 형태다라는 것이고, 이런 상황이라면 이런 A와 B 합집합 C를 합집합해주면 당연히 A가 나오겠죠. 맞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우리가 필요 조건도 되는지 확인해 보면 <clears throat> 지금 Q에서는 A와 B 합집합 C를 합집합했을 때 A가 나왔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B 합집합 C와 A를 포함 관계를 확인해 보았을 때 B 합집합 C가 A에 쏙 들어간다라는 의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런 상황이라면 B 합집합 C와 A를 교집합하면 당연히 B 합집합 C가 나오겠죠. 우리가 필요 조건도 만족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이 문제에서 원했던 P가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말해 줄 수 있겠네요. 마지막 디귿을 한번 확인해 보면 디귿은 여기다 써볼게요. P는 A 여집합 합집합 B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다 인데 얘는 정리해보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인 것이니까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면 이고 Q는 A가 B에 포함되지 않고 B도 A에 포함되지 않는다 입니다. 자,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인지를 확인해 보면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면 이런 상황인 거죠. 전체 집합이 있고 전체 집합이 있고 이 안에 A 집합과 B 집합이 공, 교집합이 없도록 이렇게 둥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런 상황이라면 A가 B에 들어가지 않고 B도 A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 조건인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필요 조건도 되는지 확인해 보면, 자, A가 B에도 들어가지 않고 B가 A에도 들어가지 않을 때 그 교집합이 공집합이냐? 당연히 아닙니다. 이 반례로는 만약에 A는 일, 이고 B는 이, 삼이라고 했을 때 A가 B에 들어가지 않고 B도 A에 들어가지 않지만 그 교집합은 공집합이 아니라 A 교집합 B는 이로 공집합이 아닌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죠. 따라서 디귿 같은 경우는 우리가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라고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원했던 필요 충분 조건인 것은 니은뿐이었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